여기 보세요. 자, 미뇽아. <laughs> 오랜만에 종보지. 종쳐. 종쳐. 옳지. 종쳐. 옳지. 다시 종쳐. <laughs> 어? 쟤도 종친다. 장남이. 장남이도 해볼까 그러면? 장남이 해봐. 종쳐. 어? 장남아, 그거 무는 거 아니야. 미뇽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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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쳐.
왜 안 줘?
미뇽아, 우리 미뇽이 종쳐. <laughs> 잘했어. 미뇽이 됐어. 미뇽아, 장남아.
뭐가 돼? 뭘 줘야지.
오, 장남이 종친다. 장남아, 장남. 오! <laughs> 오! <laughs> 장남아 어디가? 그거 무는 거 아니야? 무는 거 아니야? 맛있는 거 먹을까? 그거 무는 거 아니야? 종 치는 거야. 오! 봐봐.
너!
미뇽이 종쳐. 간식 줄게. 미뇽아 종쳐. 옳지. 미뇽이 먹어. 장남아. <laughs> 장남이 종쳐. 아니. <laughs> 종쳐 미뇽아. 옳지. 옳지. 장남이도. 장남아 이거 종쳐. <laughs> 장남아 종쳐야 주는 거야. <laughs> 옳지. 앉아. 앉아. 옳지.
간식, 간식 주라고.
종쳐. 옳지. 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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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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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앉아. <laughs> 하나는 종치고 하나는 짚고. 미뇽아, 오랜만에 종 보지? 종쳐. 옳지. 옳지. 앉아. 종쳐. 종쳐. <laughs> 앉아. 아니, 미리 치지 말고. 미뇽, 아유 이뻐. 종쳐. 옳지. 잘한다.